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태풍 담레이는 현재 중국 남동쪽 해상으로 물러갔습니다. 오늘 저녁에 중국 중부 해안에 상륙하면서 소멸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때문에 오늘 밤까지는 제주와 남해안, 서해안을 중심으로 강한 바람이 불겠고요. 제주도는 내일 새벽까지 약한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또한 강원 영동으로도 오늘 밤사이 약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태풍의 영향권에서 벗어나면서 전국에서 폭염이 이어지겠는데요. 때문에 동풍의 영향을 받는 동해안을 제외하고는 전국에서 열사병이 매우 위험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열사병은 고온의 장시간 노출 시 온도 조절 기능을 잃게 되면서 갑작스럽게 발현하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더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한낮 외출은 되도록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일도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따라 지속적으로 고온 다습한 공기가 유입되겠고요. 동풍이 불면서 팬 현상이 더해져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더 덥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수원, 대전 35도까지 오르면서 폭염이 이어지겠습니다. 제주의 비는 새벽까지 이어지겠고 광주 35도, 전주 36도까지 치솟겠습니다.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을 받으면서 흐린 하늘 보이겠고 낮 기온 30도를 밑돌겠습니다. 내일 제주 해상을 중심으로는 계속해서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열대와 폭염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이지만요. 시원한 금메달 소식으로 더위를 좀 이겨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케이웨더 기상정보였습니다.